자, 오늘 어, 화요일 시황을 어, 호주 달러부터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트럼프가 일 점 오조 인프라를 어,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장을 가만히 보니까 올라가는 포텐셜이 약해요. 그러니까 어떻다? 약발이 잘 먹히지 않는다. 일단 저는 보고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주에 뭐 소비자 물가지수, 소매 판매업 지수 등등인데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달러의 항배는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주를 잘 보면은 달러의 항배가 결정된다. 왜 달러의 항배가 중요합니까? 금값이 올라가냐 떨어지냐, 오일이 올라가냐 떨어지냐, 통화가 올라가냐 떨어지냐, 뭐 다 연관성이 있잖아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제, 어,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는데 이, 이 호주는요, 이 박스 구간을 받아요. 이 박스 구간에서 오늘 움직일 것이다. 이거는 그러면 내일 시간이냐? 그게 아니에요. 오늘 움직일 것이에요. 오늘 이 안에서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떻다? 올라오면 매도, 떨어지면 매수 들어가면 된다라는 말씀이고, 손절은 어디를 잡는데, 손절은 이 구간을 벗어나면은 손절, 이 구간 벗어나면은 손절을 잡아야 돼요. 예, 명쾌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추세는 지금 이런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 이런 추세. 그죠? 어, 이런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다? 하락 추세에서 단기 반등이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쉽게 말해서. 오케이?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호주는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파운드를 보겠습니다. 파운드. 파운드하고 어, 호주하고 그림이 다르죠. 보세요. 파운드하고 호주하고 그림이 다릅니다. 그래서 다 같은 통화라도 어, 달러의 영향을 받지만은 다 그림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요. 자, 파운드는 어떤 궤적을 그리냐? 이런 궤적을 그립니다. 이런 궤적. 그죠? 어. 파운드는 이런 궤적을 그립니다. 음. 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여기서 지지대를 깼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여기는 강력한 저항대가 되겠죠. 그래서 파운드는 오늘 움직임은 이 구간을 보시면 돼요. 이 구간 안에서 파운드는 움직인다. 예. 언제? 오늘. 예. 그러면은 큰 무리가 없고요. 그러면 이 구간을 벗어나고 이 구간을 벗어나면 어떻다? 아, 손절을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캐나다를 보겠습니다. 캐나다는 어떻게 움직이느냐? 자, 캐나다는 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자, 보세요. 캐나다.
자, 경제 지표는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뭐 중요 지표가 음, 영국이 어, 소비자 물가지수가 하나 있고요. 그 외에는 뭐 세 개짜리가 없습니다. 세 개짜리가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뭐 오늘은 어, 경제 지표는 뭐 중요 지표가 어, 영국 외에는 없습니다. 자, 그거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물 흐르는 대로 얘 가는 방향대로 가겠죠. 자, 캐나다 달러. 캐나다 달러는 어떻다? 이 강력한 지지대를 깨고 내려왔다. 이렇게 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 꼬리를 달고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캐나다 달러는 지지와 저항 구간을 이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 그 다음에 꼬리가 지나치게 이렇게 길 때는 꼬리 반을 보는 거예요. 원래 반을 보면 돼요. 그럼 이 구간과 이 구간 내에서 캐나다 달러는 움직인다. 그런 view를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유로 달러 보겠습니다. 유로 달러. 자, 유로 달러는 어떻게 움직이느냐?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음. 자, 유로는 여기서 이렇게 궤적을 만들고 이렇게, 자, 이렇게 빠졌죠. 역시 하락 추세죠. 하락 추세 내에서 뭐다 박스권의 움직임을 주고 있다. 자, 유로는 어떻다? 이 구간을 봐야 되겠죠. 오늘. 오늘 이 구간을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럼 어떻다? 이 구간을 벗어나고 이 구간을 벗어날 때는 내가 손절을 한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매매하시면 돼요. 그럼 요 안에서는 어떻다? 얼마든지 매수 매도 플레이를 할 수 있다. 해외 선물의 장점이 뭡니까? 매수 플레이도 할 수 있지만은 매도 플레이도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잖아요. 그걸 십 분 활용해야 저처럼 뭐 하루에 한 오백에서 천만 원씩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저는 실계좌로 하루에 오백에서 천만 원 수익 나는 걸 지금 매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scalping 매매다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매매는 여러분들이 못 따라 하지만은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저 혼자 또 매매를 해요. 저 혼자 매매하고 또 여러분들 같이 그 진입자리 주기도 하고, 진입자리 여러분들 드리고 손절 라인 제가 드리고, 그러면 그런 자리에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들어가고 손절을 얼마 잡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저 혼자 매매하는 거는 여러분 따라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유로 달러를 봤고요. 그 다음에 엔을 볼게요. 엔을. 음, 엔은 어떻게 움직이느냐. 엔 달러는 자 보세요.
자, 그 다음 N 달러는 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N이 어, 제가 어제도 이제 이게 고가놀이를 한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자, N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N이 역시 고가놀이를 하고 있죠. 기존 통화의 움직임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런 궤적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고가놀이를 하고 있어요. N은 이 고점을 뚫으려고 지금 이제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어요. 그래서 N은 어떻다? 이 저항 구간과 이 저항 구간과 이 지지 구간을 오늘 움직이는 구간으로 봐야 되고요. 요걸 돌파하면은 N은 제법 갈 겁니다. 예, 돌파하면 제법 갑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거 그럼 돌파하면 어디까지 가는데, 그거는 또 제가 내일 시장에서 말씀드리면 되죠. 예, 내일 시장에서 말씀드리면 되죠. 자, 그래서 N은 어, 구 점 이칠오, 어, 구천이백칠십오 구간과 어, 구일칠공, 어, 구천백칠십 라인을 어, 지지와 저항으로 보고 매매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N 다음에 우리가 음, 금속에서 골드를 보겠습니다. 음, 골드. 골드는 지금 온스당, 어, 골드는 온스당 지금 천삼백이십오, 어, 천삼백이십오 달러에 와 있습니다. 자, 골드는 어떤 모양을 우리가 앞으로 만들어 갈 것이냐, 골드는 지지와 저항을 어디로 볼 것이냐. 자, 골드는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보세요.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고 이런 하락 추세 만들고 그 다음에 반등 주고 다시 하락 추세를 만들었어요. 그 전체적으로는 골드는 이런 하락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추세도 중심선이죠, 이게. 그런데 여기서 또 반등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럼 골드는 어느 구간을 오늘 트레이딩 구간을 잡아야 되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네. 이 구간. 온스당 천삼백삼십이 달러, 온스당 천삼백구 달러, 어, 그 사이를 움직인다라고 보고 어, 골드를 대응을 하면 되겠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볼게요. Copper를 보겠습니다. Copper.
금속에서 copper, 닥터 카퍼 이래가지고 경제를 잘 반영한다 해가 닥터 카퍼, 카퍼 박사 이렇게 표현하죠. Copper는 어, 어떤 모양으로 어, 오늘 움직일 것인가, 지지와 저항구간을 어디를 잡을 것인가. 예. 그래서 저처럼 파악을 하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또 점을 안 쳐도 됩니다. 뭐 오늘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뭐 여러분 점쟁이가 되면은 매매 못합니다. 그냥 대응을 해야 돼요. 대응을. 예? 이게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가고 저렇게 움직이면 저렇게 가는구나. 그리고 내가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거예요. 예, 점을 치가지고 맞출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강력한 지지 구간은 여기고요. 어, 그 다음에 저항 구간은 일단은 여기를 잡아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지와 저항 구간은 오늘은 이 구간을 봐야 돼요. 이 구간에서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다? 움직인다라고, 움직인다라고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면은 큰 무리가 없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를 볼게요. 에너지는 crude oil부터 보겠습니다. Crude oil. 자, crude oil이 제가 이제 그 조금 있으면 또 보겠지만은 내추럴 가스나 뭐 그 히팅 오일이나 이런 걸 빠지는 거 보고, 야, crude oil은 빠진다. 어, crude oil은 빠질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crude oil을 또 한번 볼게요. 자, crude oil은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느냐? 저는 이제 crude oil 이렇게 봅니다. 어, 이제 이 꼭지에서 제가 이제 crude oil은 거의 뭐 찝어줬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죠? 어, 추세대를 이제 계속 이제 낮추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Crude oil은 이 구간, 지금 뭐, 어, 비피를 따지자 보면은 뭐 sell oil, sell gas 뭐 이런 등등을 비피를 따지면은 어, 오일이 좀 비싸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근데 뭐, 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감산을 이제 하니까 조금 반등을 했는데, 어, 지나치게 오르는 건 한계가 있겠죠. 자, 일단은 그럼 오늘 어떻게 트레이딩 해야 되는데, 오늘은 일단은 육십일 달러, 육십일 달러와 오십팔 달러, 육십일 달러와 오십팔 달러 사이에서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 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내추럴 가스 한번 볼게요. 내추럴 가스가 또 재미있죠. 자, 가스도 역시 얘가 먼저 치고 내려왔어요. 얘 치고 내려올 때 오일이 이제 빠진다. 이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는데, 내추럴 가스 역시 어떻다? 이러한 하락 구간을 만들고 있어요. 그죠? 어, 이러한 하락 구간을 만들고, 추세대 하단선, 추세 상단선, 추세 중심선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자, 내추럴 가스는 이 구간을 봐야 돼요. 이 구간은 일 차, 이 차는 이 구간을 봐야 돼요. 그런데 이걸 만약에 하단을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레벨 다운이 돼요. 레벨 다운. 그러니까 이거는 하락 추세다. 어, 오케이. 발 빠른 사람만 매수래가 잠깐 먹고 나오고, 발 느린 사람은 일단 매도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올라오면 매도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히팅 오일 볼게요. 음, 히팅 오일. 어, 히팅 오일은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냐? 자, 히팅 오일 역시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그러니까 에너지가 다 안 좋죠. 이렇게 빠지고 있죠. 그죠? 예. 에너지가 다 안 좋습니다. 히팅 오일 매매하시는 분은 어디다? 이 구간을 잡으셔야 돼요. 이 구간. 이 구간을 잡으시고 트레이딩을 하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지수에서, 어, 지수에서 나스닥부터 또 한번 보고 항생 보고 할게요. 자, 지수에서 나스닥이 주종목이죠. 나스닥이 움직임에 따라서 항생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나스닥을 먼저 봐야 되는 거예요. 자, 나스닥을 딱 보면은 어때요? 자, 여기서 나스닥을 보면은 어떻게 움직이느냐. 여기서 이렇게 낮추고 있어요. 이렇게 고점을 낮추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스닥은 어디서 움직이느냐? 오늘 움직임은 이 구간을 보셔야 돼요. 이 구간을. 이 구간을 보셔야 돼요. 나스닥은 이 구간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치고 가지 못하면은 나스닥은 어떻다? 또 빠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장을요, 뭐 하루 이틀 오른다고 해서 이거 돌렸다라고 보면 안 돼요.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더 오르느냐 더 빠지느냐 점을 치지 말고 얘들의 움직임을 보고 그게 대응을 하면 돼요. 대응을. 여러분들이 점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나스닥은 이 구간에 오르면은 매도, 떨어지면 매수, 그렇게 매매하는 게 맞다. 그렇게 그지도 보고요. 오늘 매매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항생 볼게요. 자, 항생을 보면은 지수에서 자, 요렇게 가죠. 자, 항생은 지금 보세요. 지금 저항 구간이 거의 다 왔죠. 항생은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저항 구간, 요 부분을 지지 구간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생은 거의 뭐 저항 구간이 다 왔죠. 예. 자, 그래서 어, 요거는 거의, 거의 저항 구간까지 다 왔습니다. 그래서 어, 항생은 여기서 올라온 매도, 떨어지면 매수 들어가는 게 맞다. 아, 자, 그렇게 보고요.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시황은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전 매매를 할 때는 이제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되느냐, 이제 그걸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요러한 어, 기본적인 어떤 툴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종목을 또 이제 한번 보고 제가 종목을 찾아서 이제 리딩을 어, 매매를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나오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어, 그렇게 보면은 큰 무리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 후에 또 종목이 나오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전은 뭐 크게 어, 저녁보다는 움직임이 적지만은 그래도 또 한번 볼게요.